개새끼가. 아, 개새끼야.
아, 진짜 쓰나 저거.
진짜 씨발년아.
나이스.
아씨 이거 빼고 뺄라 했는데.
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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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.
벨트 나왔다 딱대.
어, 이 개새끼가.
나 지금 리신 제압골드 아니구나.
개새, 개새, 개새끼가.
제압골드 아니네. 나 왜 제압 없어?
아니야, 너 top 가서 씨에스 먹어.
어, 그래.
너 잘, 너 성장 더 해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어, 내가 왜 맞아, 씨발.
아, 알고 있었네.
나이스.
아, 당구 이 개. 너 조심해.
예, 이거 제압 볼게.
탈로 뺀다. 여기 탈로 뺀다.
어, 옆, 옆 박았다.
나 어차피 그거 초식이 있어가지고 할 수 있어. 한 턴.
어, 세나, 응, 씨발.
여기 있다. 여기 불 먹는다, 이거.
평타 때리지.
그, 그거 방해 방해 방해.
아, 뭐야, 방해 못했어.
평타 왜 안 때리는데?
어, 먹고 왔어?
어, 내, 내가
이가
평타 왜 안 때리는데?
와, 방어.
안 나왔다고.
안 돼.
여기 있다.
아니, 밀었지.
야, 이것 좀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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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리신,
쓱,
리신, 리신.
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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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. 아, 씨발년아.
너 어떻게 도와줘? 너무 멀어. 텔 타고 가줄까? 아씨, 얘 리신 도망가겠다.
아, 나 안 될 것 같은데?
앞에다 덮치자.
누가 덤벼.
이겼다? 가자. 여기까지 가, 여기까지 가.
어, 나를 맞춰. 아, 존나 띠꺼워. 아. 아, 개새끼 아니야, 저거. 아, 야, 바로 먹을래? 아, 족같네.
왜 바로 괜찮을 듯?
바론 가도 되고요.
썰은 안 나오냐?
어, 뭐야, 팀 언제 왔냐?
매우 군요.
어,
맞아줄게. 나이스.
달다. 점막 괜히 썼다.
어.
어, 왜 안 떠? 아,
<laughs> 저 새끼 뭐라냐, 씨발.
아, 짜증나. 어.
뭐라고? 쟤 뭐라 했어? 그만 불러.
그만 좀 오래. 나보고.
더 오자.
그럴라고.
존나 와, 존나 와.
top 가고 싶은데.
반 더도 말고 반만 그 사랑의 반만.
기다려.
아씨,
나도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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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나 궁만 찍고.
음.
나이스.
나도 없어 나도 없어.
뭐가?
세트.
왼쪽에 정글 같은 거 보였어.
세트 보였어, 세트.
세트인가 보다.
어.
꼬리 흔들어.
안되겠다. 그냥 가야겠다, 이거. 가봅니다.
꼬리 왜 흔들어?
막아주시고. 야, 잡아. 나 맞아줄게. 아, 씨발. 등 좀 올려라. 빠가빠오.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잠깐만.
도와주실 분 아니니.
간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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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중.
누가 알려줬어, 얘들아? 개새끼야.
텔 탈까?
탈, 타면 좋아. 먹어, 그냥.
어.
까비.
오마.
아, 네.
아유, 쭉 가, 쭉 가, 쭉 가, 쭉 가, 쭉 가. 가보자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얘들아.
이걸 들어오네. 어디까지 오니?
쟤 고립됐다.
아, 이거 이거.
개새끼가! 야, 씨발, 존나 빨라. 다 풀어줬다, 씨발.
미아요. 어, 개, 개잘 풀었어. 간다, 올라간다, 올라, 올라가고 올라오고 있어.
새끼 뭐냐?
어?
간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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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중.
누구네?
눈치채.
어.
오!
어, 저 가와이구나.
아, 얘 너무 세다, 그냥. 야, 빨리 가. 끌어보세요, 저거.
우리 공 뭐야 씨발 둘이 같이 찍어.
아씨.
이거 아리도 간다.
어, 나한테 탈진 들어.
갈려 안 오거든?
어, 멋있어.
이씨. 갈리오 궁 쓰는 것 때문에. 음.
야, 그냥 미드 가줘야겠다. 일로와, 씨발. 누가 미르래.
눈치챘어요.
누가 하면
나를 정해. Oh my
<laughs>
정해라 이제.
빼지 마.
간다, 간다, 이제 간다.
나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윙! 오! 아, 날 왜 끌어, 이 미친 새끼, 이거.
까비.
<laughs> 아, 개웃기네, 씨발. <laughs> 너무 재밌다고.
대포 먹어줘, 대포 먹어줘, 대포 먹어줘, 대포 먹어줘. 먹어줘. 아, 그 니가 먹으려는 게 아니라. <laughs>
내가 먹으려 했는데.
아, 이거 궁 있으면 저 다이브인데, 그냥.
아!
까비.
나 더블유 없었어. 너 왜 계속 걸리냐?
일부러 걸리는 거잖아.
왜?
아니, 거리 안 되니까.
아, 갈게요. 바이바이.
미친.
미친. 어, 뭐야, 씨발. 너 딱 대봐.
너 너한테 많 많이 화난 애들이 가고 있거든.
아, 씨발.
와, 티모한테 눈이 달려 있어.
있네.
개무섭네.
렌즈 좀 사오시죠? 그리고 그걸 왜 때려? 아, 모르겠다. 먹자, 그냥.
왜 때려? 먹자 그냥.
아, 씨발년이. 아, 자꾸 시비 걸래? 아, 너 일로 와봐.
에이스.
<laughs> 너 일로 와.
원수, 고양이 사냥할 사람.
어? 너 뭐냐? 아우!
에비.
이 새끼가 씨발년이. 우르르!
나이스.
원 플러스 원 딱대.
나이스.
와우, 개새끼들아.
내 차인.